문학사탐색』Ⅲ 조동일문화대학 조동일 강좌 제11강 더 멀리 나아가 11의 4강 남녀관계 이야기 후대의 변천. 문학사탐색』Ⅲ 제11강에서 12강까지 강의 순서입니다. 이 낭독 강의는 조동일 교수님의 현장 강의와 동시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문학사 탐색은 문학사에서 이루어지는 탐험이고 수색이다. 아득한 옛적부터 오늘날까지의 문학을 모두 대상으로 하고 한국문학, 동아시아문학, 세계문학을 비교 고찰해 보편적인 원리를 확인한다. 과거의 문학에 대한 탐색을 현재의 시점에서 진행해 미래를 창조하는 지침으로 삼는다.
이 다섯 작품에 대한 논의를 계속해서 하자. 가나에 관한 고찰은 앞에서 했고 다라마는 여기서 다룬다. 다는 구전되고 있는 구비 문학이고 라는 구전이 기록된 중간 형태이고 마는 글로 써서 창작한 기록 문학이다. 다, 라, 마는 가, 나와 다른 점을 함께 지닌다. 주인공이 여자이다. 여자가 남자와 관계를 가지는 이야기이다. 남자와의 관계에 제3자가 개입해 양상이 복잡해지는 것을 헤쳐나간다. 마는 작자가 여자이다. 주인공이 남자에서 여자로 바뀌어 남녀관계의 복잡한 양상을 헤쳐나가도록 하고 여자가 작품을 창작하는 데 이른 것이 문학사 전개의 줄거리라고 할 수 있다. 다의 등장인물은 무속에서 받드는 신령이다. 라, 마는 사람들 사이의 이야기이다. 다, 라, 마의 남녀는 지체가 상하로 구분되는 공통점이 있다. 남성은 지체가 높은 상층이고 여성은 지체가 낮은 하층이다.
다라에서는 하층의 여성이 상층 남성의 사랑을 획득한다. 마에서는 하층 여성이 상층 남성 때문에 피해를 당하고 사랑을 이루지 못한다. 다는 농사를 관장하는 신인 세경의 내력을 풀이한 서사무가이다. 새 등장인물 문도령은 상세경이고 자청비는 중세경이고 정수남은 하세경이라고 하면서 셋 사이의 애정 갈등을 심각하게 이야기해 신령이 사람과 다름없도록 하여 소설에 근접했다. 시대의 변화에 호응하면서 새로운 관심사를 받아들인 결과라고 생각한다. 땅에 사는 예사처녀 자청비가 분수를 모르고 옥황상제의 아들인 문도령을 사랑해 부부가 되자고 했다. 애착을 가지고 놓아주지 않은 하인 정수남을 죽여 장애를 없앴다. 문도령이 천상으로 복귀하니 따라 올라가 문도령의 부모를 설득하고 문도령이 피살되자 살려내는 등의 난관을 겪고 마침내 사랑을 성취했다고 한다. 이보다 더 큰 일이 어디 있는가? 자청비는 위대한 여성의 본보기이다. 라는 판소리로 창작되고 전승되는 또 하나의 서사시이면서 등장인물들의 관계는 소설이다. 지체 높은 남주인공의 사랑을 지체 낮은 여주인공이 획득하면서 방해자를 힘써 제거하는 것이 다와 같다. 상하와 남녀의 차등을 철폐하려고 하층 여성이 분발하는 모습을 그린 공통점이 있다. 이런 시대의 변화를 다는 신화 전승 내부에서 모호하게, 라는 현실을 바로 다루면서 분명하게 나타냈다. 옥황상제의 아들 문도령보다 원님의 아들 이몽룡이 상층 남성의 특성을 더욱 실감나게 보여준다.
성격이 모호한 자청비 대신 기생의 딸 춘향이 등장해 하층 여성의 처지를 한층 명료하게 한다. 자청비가 문도령에게 접근했다고 하지 않고 이몽룡이 춘향을 원했다는 것이 사리에 합당하다. 춘향은 신분이 기생의 딸이므로 이몽룡을 거절하지 못하고 받아들이고서 일시적인 향락을 항구적인 애정으로 변모시키는 능력을 발휘했다. 기생 춘향과 기생 아닌 춘향의 갈등에서 기생 아닌 춘향이 승리했다. 방해자가 하인 정수남이 아니고 신관사또 변학도라고 하는 것은 현실인식을 분명하게 한 더욱 획기적인 변화이다. 춘향은 변학도의 요구를 죽음을 각오하고 거부해 이몽룡을 변모시킨 승리를 더욱 확고하게 했다. 상하와 남녀의 차등을 모두 무너뜨리고 대등한 관계를 이룩했다. 다에서 상상하던 것을 라에서는 현실에서 성취했다. 라 단계의 승리가 사회를 온통 바꾸어 놓는 것이 마땅했으나 그렇게 되지 못했다. 새로운 시련이 심각하게 나타나 상승이 하강으로 바뀌고 좌절을 겪어야 했다. 일제 식민지 통치 탓에 시대 변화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지 못하고 왜곡되었다. 무엇이 문제인지 마에서 진단하고 증언한다. 마의 여주인공 선비라는 처녀는 아버지를 죽인 지주 정덕호의 집에서 몸종으로 지내는 가련한 처지였다. 가까이 사는 젊은이 첫째의 사랑을 외면하고 시키는 일만 충실하게 하다가 정덕호에게 겁탈당하고 마을을 떠났다. 다라 단계의 의식 각성을 거의 다 상실한 상태에서 너무나도 큰 충격을 받고 소스라쳐 놀라 새로운 길을 찾았다. 도시로 가서 일본인이 공장주라고 생각되는 제사공장의 노동자가 되어 더 심한 고초를 겪고 투쟁의 길에 나서야 한다고 결단을 내렸다.
각오는 대단했으나 이룬 것 없이 폐결핵으로 세상을 떠나고 말았다. 첫째라는 청년도 동료 노동자가 되어 가까이 있고 노동운동에 뛰어든 대학생도 호감을 가지고 접근했으나 어느 누구와의 사랑도 이루어지지 않은 채 죽음을 맞이했다. 극단에 이른 비정상적 남녀관계를 바로잡지 못한 안타까움이 시대의 불행에 관한 증언으로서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 남녀 관계는 순조롭게 이루어지지 않고 어긋난다고 가에서 라까지에서도 줄곧 이야기했으나 극단으로 나아가지는 않았다. 어긋남을 수습하고 정상화하는 길이 무엇인가도 말해 생각의 폭을 넓힐 수 있게 했다. 이 작품은 그렇지 않고 각박하게 끝나 마음의 상처를 안고 길이 번민하게 한다. 자청비, 춘향, 선비, 세 여주인공의 이름을 나란히 놓으면 하고 싶은 말이 아주 많아진다. 겁탈은 비정상적인 남녀관계의 극단이다. 그런 것이 가에서 라까지의 시대에서는 보이지 않다가 이 작품에 나타나 최악의 사태가 닥친 것을 말해 주었다. 일제강점기 문학은 겁탈을 거듭 다루면서 심각한 상처를 문제로 제기했다. 그 폐해를 시정하는 과제가 아직 남아있다. 문학사 탐색 3 제13강에서 15강까지 강의 순서입니다. 강의를 들으시고 댓글로 출석을 표시하고 논평을 제출하시면 강좌 수료증을 보내드립니다. 조동일 문화대학에서 진행하는 강좌입니다.